지금 저희가 닭을 사가지고요. 예, 지금 악어한테 던져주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 상당히 이만 원씩 정도 샀어요. 네. 네. 저기 아가씨 분이 던져줄 거예요. 네.
Go! One, two, three.
아이, 아이. 와, 네, 한 입에 그냥 바로 덥석. 네. 네, 또 던지. 와, 네. 어, 예, 야. 번개같이 먹어버리네요. 와. 오, 야. 야. 이 악어가 이거 이렇게 느려 보이지만 이게 상당히 위험한 동물입니다. <laughs> 저기 물린다고 생각하면 다리 부러지겠네요. 와. 어. 네. 예, 예, 야. 예.
Ay, kaisa ra.
그리고 아가리, 악어 닭 한 마리 줘도 뭐 한 입에 꿀꺽 또 던집니다. 예. 워낙 육중한 몸매라서 저거 먹고서 뭐 이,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거 아닐까 싶군요. 예, 또 던졌습니다. <laughs> 지금 저기 <laughs> 닭을 던졌는데 목 밑에 있으니까 제가 몰라요. 눈이 안 보이니까 재미있는 장, 장면에 사람들이 웃고 있습니다. 자기 밑에 있는데 못 알아보네요. 아. 아니, 악어야, 턱 밑에 지금 먹이 있어. <laughs> 바보니? <laughs> 네. 예. 예.
Mamba ka dira ba karni juga.
와. 아니, 거기 바다에 빠, 저 물에 빠졌는데 먹지 않네요. 물에 빠진 거는. 아. 아, 바보네요. <laughs> 악어가 먹이 위치를 몰라요. 그냥 던진 거를 갖다가 그냥 물속에 가라앉았는데 먹지도 못하고 그냥. 예, 아, 바보네. 예, 재밌는 걸 알았습니다. 이 악어가요, 냄새를 못 맡는 모양입니다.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먹고 주위에 떨어진 거는 지금 먹지도 못하네요. <laughs> 네, 저희가 먹, 먹이를 저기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한번 던져봤는데요. 네, 악어가 저렇게, 음, 감각이 없다는 거, 네, 그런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네. 야, 수영하는 모습이 역시, 네, 손을 딱 접고요. 네, 저렇게 유유자적하게 수영하고 있습니다. 네, 물 위에서는 되게 느릿느릿한데 물에서는 민첩하게 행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
Wa man silang samad ko.